땡겨주고 땡겨. 그렇지. 몰랐지. 에센스 플레이 몰랐지. Thinking. 오케이? 반갑습니다. 유튜브 PongTV의 하창봉입니다. 어느새 또 시즌 말이 다가오고 있죠. 트로피 푸시의 시기가 다가오고 있는데 오늘은 그래서 6000점까지 한번 등반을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이번 시즌은 제가 주력 덱이 좀 없어가지고 메타 덱을 좀 많이 쓰고 있는데 좀 창봉스럽지 않게 오늘 제가 준비한 덱은 메타 덱 중에서도 한 방이 가장 강한 골렘 덱 중에서도 또 가장 한 방이 강한 그 중에서도 또 원탑이죠. 골번 덱으로 한번 달리겠습니다. 골렘 덱 같은 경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숙련도가 저는 상당히 높다고 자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깔끔 스무스하게 6000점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자, 일단 첫 번째 판 조질게요. 골렘 덱이라고 해서 좀 사리지 않겠습니다. 창봉식으로 약간 손패 꺼내 가면서 바로 움직여야 되는데 조금 당황스러운데? 약간 자존심 상하는데? 호그라이더? 이거 바로 끌어주고 잠시만 조졌다 이거. 야, 이 판 주자. 아직 예열이 덜 됐다. 주자 바로. 그냥 포기할게. 이 판 바로 포기하고 다음 판 바로 넘어갈게요. 요번 게임부터 바로 스무스하게 올라갈게요. 방금 전엔 조금 약간 좀 걸리적거렸거든. 마음에 좀 안 들었거든요. 손패를 내가 늦게 내가지고. 이번에는 내가 손패 내면서 페이스 찾을 거야. 메가 미니언 바로 뽑겠습니다. 아처? 아처? 요즘 아처 픽률도 좀 제법 올라갔네. 아니, 또 호그라이더야. 씨. 그렇지. 빙결인 줄 알고 있었어. 요즘 대부분 호그라이더가 빙결이거든? 아, 근데 너무 아픈데? 일단 대를 위해서 소를 희생해야 돼. 골렘덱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맞아줘야 돼. 맞고 버텨야 돼. 버티다 보면 한방 각이 나온단 말이야. 그게 골렘덱의 정석이거든. 잽 맞아주고 훅으로 그냥 후려치는 거야. 특히나 골번덱은. 어떻게든 엘릭스 이득 봤을 때 그때 이제 골렘 뽑고 들어가야 되거든. 지금 같은 경우는 한 두세 개 앞서고 있기 때문에 바로 들어갈게요. 호빙, 근데 빙결이라서, 빅스펠은 빙결이라서 이거 타워만 안 깨지면 어떻게든 뒤집을 수 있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박격이다. 박격? 야, 일단 한번 치자. 일단 번개 한번 치자. 기선제압 한번 해야겠다, 이거. 그렇지. 야, 저 덱은 번개 때, 좀 빡센데? 호그라이더 들어오나 또?
미리 굴려주고. 야, 잠시 들어오지 이거. 깨워주자 이거. 한 대 맞, 이거 아무큼 아니 놔줘야 돼. 빙결 들어오면 이거 타워도 나가거든 이거. 그렇지. 자, 이제 1분 타이밍 왔기 때문에 이제 내 페이스 오고 있다고. 이제 조금씩 버티면, 조금만 더 버티면 돼. 조금만 더 버티면 돼. 다시 봤다. 아씨, 시간 안 주네. 아, 존나 아프다. 괜찮아. 맞아주고 대를 위해서 소를 희생하면 돼. 넉다운만 안 당하면 되잖아. 이제 한번 기회 왔거든요 지금. 아, 근데 박격에 아처에, 아, 번개각이 너무 안 나온다. 이거 번개각이 너무 안 나온다. 아, 뭐 안 막 되는데. 이거 호그라이더 못 들어오게. 그렇지. 그렇지. 어차피 상대방 빙결이라서 빅 스펠 좀 공격 스펠이 없기 때문에 이 후방에서 기 모아서 뭐 호그라이더 못 들어오거든? 자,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무조건 한번 상대방 무리할 때 온다고 지금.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무리했지 이제? 이제 무리했지. 형 이제 훅 들어간다. 이제 어퍼컷 들어갈 거야. 존나 세게 들어간다. 가드 올려라. 가드 올려. 댐퍼시롤 들어간다. 댐퍼시롤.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안 괜찮네. 잠시만, 안 괜찮네. 이거 큰일 났네. 그렇지. 호그 못 들어오게. 호그 못 들어오게. 호그 못 들어오게. 아, 얘 살리는데? 이제 한번 기회 왔거든요, 지금? 그렇지. 뭐야, 상대방 가드 내렸는데, 이거? 그렇지, 이거 아무 문제 없지. 이거 땡겨주면 되지. 뭐야, 이거? 이거 내가 잘한 거야? 상대방의 실수한, 뭐지? 뭐 때린 것도 없는데 넘어지는데? 자, 두 번째 판, 세 번째 판 바로 조질게요. 때린 것도 없는데 넘어지는데? 이거 무슨 일이지, 이거?
나 당황스러운데 이거? 자, 일단 두 번째 판은 뭐 깔끔 스무스 하지는 못했지만은 어찌됐든 연승 계속 이어갈게요. 지금 골렘덱 같은 경우는 좀 안정성이 있기 때문에 상성을 그렇게 많이 안 타거든. 이게 메타 덱 중에서도 그나마 상성 좀 덜 타서 마음에 들어. 자, 박쥐 짤짤인가? 자이언티. 자이언티. 이렇게 되면 상대방 총사할 확률이 높거든. 자총사할 확률이 높거든요. 전진골렘. 그렇지. 자총사. 자, 이거 땡겨주고 바통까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배틀렘 아다리 너무 갸이득이고 아다리 너무 좋고. 총사는 내가 많이, 이 골렘덱으로 총사를 많이 안 붙어가지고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골번개라서 상대방이 이거 번개 각만 주면은 이거 뒤집을 수 있긴 한데 각을 안 주면 내가 이길 가능성은 좀 많이 없거든요. 그렇지. 자, 코스트 딸리니까 이거 베드로 막아주자. 그렇지. 이거 토네이도 쓰면 안 돼. 토네이도는 무조건 머스킷병에 써야 돼. 한 곳으로 당겨야 돼. 이렇게 되면 정제수 나와야 되는데 이제 바로 가자. 그렇지, 정제수 나오지. 여기서 정제수 무시해야 돼. 번개는 그냥 무조건 맞아줘야지. 대를 위해서 소를 희생한다. 맞아줘야지, 이거. 맞아줘야지. 그렇지. 총사는 자, 중앙에 총사 나오거든요. 아, 나 뭐야 이거? 아, 시나리오 작가야? 이건 끝났죠 이거? 이거 땡겨주면 끝인데? 이거 끝인데 이거? 이거지. 자, 총사 같은 경우는 와도 소용없지. 빅스펠이 없기 때문에 맞아줘도 돼. 샘크라운! 샘크라운 갑니다. 이거 샘크라운.
샘크라운 가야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총사 같은 경우는 빅 스펠이 없기 때문에 맞아줘도 돼. 이제 한 두세 판만 이기면 6000점은 올라가거든요. 상성이 지금 내가 봤을 때는 골렘덱 같은 경우는 약간 자프, 프린스 들어갔는데 조금 빡세고, 요게 아무래도 프린스 막을 게 없으니까 나머지는 좀 할만한 것 같거든. 라바도 좀 힘들 수는 있겠는데 뭐 라바 같은 경우도 토네이도 있어가지고 또 할만할 것 같고. 자, 일단 메가미니언 공격적으로 갑니다. 볼러. 볼러면은 이거 한무대기 싸움인데. 자, 파울 빠졌죠? 이거 바로 골렘 찌를게요. 존나 공격적으로 바로 그냥 어퍼컷 들어갑니다. 아톰 올려주고. 뭐야, 바바리안이 있네? 아처. 야, 뭐지? 바바리안이 골렘 진짜 잘 잡거든. 상대방 카드부터 확인해야겠다. 함부로 못 뽑겠다 이거. 볼러에 아체. 로자구나. 이거 안 땡겨줘도 되겠다. 그렇지. 골렘덱의 운영은 맞아주는 게 핵심이야. 맞아주는 게. 대를 위해서 소를 희생하는 게 핵심이야. 지금 여기서 지금 코스트 이득 많이 봤거든요. 한 3개 정도? 자, 또 볼러. 아, 이거 바바리안을 커트해야 되는데. 일단 번개각이 안 나오겠다. 바바리안에 아처면은. 그치. 일단 쓰자. 이득 좀 받고. 중앙 싸움을 가야 돼, 지금. 또 골라줘. 아, 이거 바바리안을 이거. 와, 이거 골렘 살살 녹아버리네. 천천히 후방에서. 지금 상대방 지금 메가미니언 던졌거든?
이거는 땡겨줘도 될 것 같은데, 이거 내가 코스팅 너무 많이 봤다, 이거. 바로 들어가자. 또 바바 나오겠지? 배드 플러스 바통. 그렇지. 뚫었다. 그렇지, 뚫었다. 어퍼컷 들어간다. 준나 패야 돼. 이때 준나 패야 돼. 그렇지. 야, 이거 골렘 바바덱도 할만한데, 이거? 이게 토네이도 얼법이 씹사기 조합이라서 시너지가 너무 좋아가지고, 야, 웬만해서는 지금 방어가 다 되거든? 이제 5970점이면 이제 한두 판? 지금부터 좀 빡세지겠죠? 야, 이거 얼법 토네이도가 시너지가 진짜 개좋다, 이거. 내가 원래 얼법 토네이도 조합을 많이 썼기 때문에, 아, 이거 메가미니언 나갑시다, 이거. 아, 출동합시다, 이거. 손빼 뽑아주고, 공격적으로. 배드? 아, 저 배드가 적폐야. 진짜 배드가 적폐야. 아, 물론 이 덱에도 배드가 있지만은, 배드가 씹사기야, 진짜. 맞아, 너프 좀 먹었으면 좋겠다, 개인적으로. 자, 볼러 방면으로 이거 골렘 가도 괜찮거든요? 암흑만으로 이거 볼러 싸먹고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인드, 씨. 쉽지 않겠다. 아, 존나, 씨. 적폐 조합이네. 적폐 조합이야. 나도 적폐 조합 쓰고 있지만 상대방도 지금 적폐 조합이야. 지금 뭔가 상대방 지금 헬륨가스 냄새 나거든? 벌룬 냄새 나거든요? 그래, 벌빙 냄새 난단 말이야. 이거 땡겨주면 이거 벌룬 들어오나, 이거? 벌룬 맞는 것 같은데. 아래까리한데, 이거? 근데 이거 인드 때문에, 아, 이거 인드 때문에 이거를, 골렘으로 뚫을 수 있나, 이거? 나 폐함 돌려주고. 골렘 무조건 코스트 이득 봤을 때 찔러야 돼. 천천히 가보자. 아, 저거를 어떻게 뚫어야 되노? 아, 이거 인드라서 이거, 아, 저거를. 일단 빙결이라서 후방 배치하면서 가도 되거든요. 그렇지. 아, 또 나온다. 또. 아, 자, 저 적폐 조합 미쳐버리겠다, 이거. 때려주고.
이거 중앙 싸움 무조건 지면 안 된다, 이거. 벌룬 들어오면 끝난다. 아, 뭐야? 아, 무덤이었어. 개 아프다, 진짜. 진짜, 진짜 존나 아프다. 아, 잠시만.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그만, 그만, 그만 때려. 그만, 그만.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좀, 씨. 맞아줘도 돼. 한방 크게 들어간다. 아, 저 적폐조합 돌아버리겠다. 적폐, 씨. 적폐조합 저거. 자, 빙결 빠졌죠? 아, 적폐. 괜찮아. 괜찮아. 빙결 빠졌고. 야, 한번 숨 돌리자, 이거. 상대방 빙결 빠졌기 때문에 들어온다, 이거. 막아주고. 입구 컷! 제발. 빙결 없어? 제발. 아프다! 그만, 그만! 아프다! 적당히 아프, 아, 씨! 놀래라, 이 새끼야, 임마. 끝났어, 이제. 너 끝났다, 이제. 이거 어떻게 막을래? 형, 어퍼컷 들어간다. 존나 아프지? 어퍼컷 들어간다. 이런 식으로. 와, 나 진짜 적폐, 나는 이게 너무 싫어. 아, 적폐조합 대 적폐조합 싸워버리면, 아, 너무 지긋지긋해. 일단 한 판만 더 이기면 일단 목표치 6000점 넘어가거든요? 하, 나 저런 덱 너무 싫어, 정말. 나도 쓰고 있지만은 저거 좀 안 만났으면 좋겠다, 개인적으로. 중앙 힘싸움 토네이도, 뭐 빙결 토네이도, 빙결 토네이도 이게 너무 싫어. 배드 토네이도, 얼법 토네이도 이게 너무 싫어. 아, 나도 쓰고 있지만. 소코짱. 소코짱. 아, 예. 아, 뭐야. 기분 나쁘네? 땅콩 기분 나쁘네? 너 도발할 줄 아네? 어? 손패 뽑아낼 줄 안다, 너? 메가미니언.
아, 일법이죠. 일법. 자, 적폐 조합은 아니네요. 일단 적폐 조합은 아니고. 그렇지. 아, 이거 번개 때려줘야겠다, 이거. 이게 다 싸먹히겠다. 잘하네. 잘해. 자, 이거 자이언트 덱이면은 이거 골렘 조심해야 돼. 반대쪽으로 들어온단 말이야, 반대쪽으로. 근데 지금은 내가 코스트 좀 앞서고 있어서 한 푸시가 되거든. 아, 땡겨주고 땡겨. 그렇지. 몰랐지. 에센스 플레이 몰랐지. Thinking, 오케이? 연륜, 노하우. 아, 얘 얼법도 망설임 없는데 얘? 아프지. 아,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거 좀 심리전 걸어야겠다. 왼쪽으로 암흑마녀 보내주고 오른쪽 온단 말이야. 이거 오른쪽 방어해야 된다. 그렇지. 과감하게 왼쪽 무시하겠습니다. 막아주고. 맞자 이거. 좀 맞자 이거. 바로 가자. 대를 위해서 소를 희생한다. 바로 가자. 번개가 한번 줘. 그렇지. 번개가 한번 주고 마법을 진짜. 아, 한방 어퍼컷 제대로 들어갔다 이거. 이거 못 막는다 이거. 끝났다 이거. 아, 이거 타워 나갔다 이거. 많이 아프다 이거. 존나 아프다. 그렇지. 한 대 더. 아, 그렇지. 오케이. 번개각 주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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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골도 존나 때려주고. 오케이. 이거지. 자, 요렇게 해서 첫 판 빼고 마무리 지었습니다. 첫 판 약간 예열 좀 안 된 상태에서 1패한 후에 마지막에 다이렉트로 그냥 스트레이트 승리 꼽아버리기. 자, 뭐 전적은 깔끔 스무스하죠. 예열 끝난 상태로 다이렉트 스트레이트 승리 깔끔 스무스하게 오늘의 컨텐츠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 근데 솔직히 내가 메타 덱을 쓰긴 했지만은 게임 이해도가 너무 높은데?